스티브 잡스가 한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훌륭한 일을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의 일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 인용문은 미국의 기업가, 발명가, 애플사의 공동 설립자였던 스티브 잡스의 말이다. 잡스는 자신의 일에서 위대함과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는 그것에 대한 열정이 있어야 한다고 믿었다. 그는 자신이 하는 일을 즐기지 않으면 그것을 탁월하게 하기 위해 필요한 시간과 노력, 헌신을 드릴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스티브 잡스는 미국 스탠퍼드 대학교 졸업식장에서 연설을 했다. 내용은 대략 이렇다. 여러분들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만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만약 어떤 일이든 진정으로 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반드시 해내야 합니다. 그것이 인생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제가 사랑하는 일을 찾을 수 있었고, 그로 인해 정말로 멋진 경험을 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돈벌이가 잘 되지 않았지만 나중에는 큰 돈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부자인 채로 죽는다면 그건 결코 축복이 아닙니다. 따라서 오늘 당장 뭔가를 결정하십시오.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따르십시오. 그러면 분명 훌륭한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어떤 것에 열정을 가지고 있을 때 그것은 여러분이 더 열심히 일하고 탁월함을 위해 노력하도록 이끌 수 있고 이것은 궁극적으로 큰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의 마음과 영감을 따를 수 있는 용기를 가지는 것이다. 당신의 마음과 영감은 이미 당신이 진심으로 되고 싶은 바가 무엇인지 알고 있다. 여러분의 일은 여러분 인생의 많은 부분을 채울 것이고 진정으로 만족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여러분이 위대한 일이라고 믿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위대한 일을 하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는 것이다. 아직 찾지 못했다면 계속 찾아보세요. 타협하지 마세요. 마음의 모든 문제와 마찬가지로 그것을 찾으면 알게 될 것이다.